세계에 계시고 전국에 계시고 집안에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왈도쿤입니다. 오늘의 제가 준비한 콘텐츠는 바로 한 주간의 유머 소식을 알아보는 시간, 주간카페탐방 사월의 마지막 주입니다. 과연 얼마나 다양하고 재미있는 유머글들이 있을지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면서 오늘의 유머를 한번 보도록 하죠. 가시죠. 오늘은 방해가 안 왔네. 해외여행 혼자 갔는데 너무 당황스럽다. 섬 가는 페리 기다리는데 외국 아재가 옆에 앉더니 가방에서 체스판을 꺼내고 나한테 체스 둘 중 하냐고 물어보길래 페리 대기하면서 한 게임 조지는 중이다. 너 지는 순간에 체스판에 영혼이 봉인된다. 조심해라. 아니 어떻게 체스가? 아니 대단하네. 어둠의 체스. 이제 또 딸리다 싶으면은 이제 또 하나의 그 유희가 나와가지고 도와주는 거지 이제. 덕질에 내가 절여진 일본 덕후입니다. 자기 옷 살 때랑 니케 코스튬 뽑기 살 때. 자기 옷. 옷 한 벌에 이갑이라고? 아직 작년에 옷을 입을 수 있는데 저금할까? 아 다른 것을 살 수 있는데. 코스튬 뽑을 때 야호! 헬론 코스튬 못 참지. 자기 옷 구천육백 엔, 코스튬 뽑기 구천육백 엔. 둘 다 구만 원인데 자기 옷에는 이렇게나 아낀다. 금연구역의 의미. 금쪽 같은 내 몸인데 연기처럼 사라질 소냐. 구십까지 살려면은 역시 금연뿐이로세. 뭉풍당당. 아 이거는 참 문풍당당이네요. 신체 부위별 국제 암시장 장기 매매 가격이라고요? 아니 이런 게 뭐 있는 거야. 야 신장이 이억이야? 진짜 엄청 중요한 부위구나. 귀여운 토끼 레고를 샀다. 오랜만에 레고를 샀다. 귀여운 생물을 만들 수 있는 건 참 즐거운 것 같아. 귀엽긴 하네. 헉. 와 귀여워. 배에 뭔가 뚫혀 나온다면은 그러려니 하십시오. facehugger잖아. 잘 만들었다. 유언디에 변신을 붙이면 쩔어준다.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헨신. 제국의 후계자 가장 강한 자다. 헨신. 로마인들의 그들의 가장 큰 염려에서 해방시킬 때가 되었군. 그들은 이 노인의 죽음을 그토록 고대해왔으니. 헨신. 내가 가진 모든 것은 아주 짧은 한순간을 위한 것이었어. 헨신. 실례합니다 무슈. 일부러 그런 건 아니에요. 헨신. 친구들 박수를 치게. 희극은 끝났네. 헨신.
접어. 변신.
변신이라고 붙이니까 되게 느낌있긴 하네. 이게 참 이게 가면라이더가 잘 만든 특촬물이긴 해. 느낌이 있잖아. 한 번쯤은 누구나 가면라이더를 꿈꿨다고. 모든 게이머가 해본 것들입니다. 게임 속에서 맞았을 때 아프다고 말하기, 더 잘 보기 위해 고개를 휘저으며 잘 보이는 각도 찾기. 샷건. 어메 왈도쿤 접어. 야 임마. 아니 모든 게이머가 아니잖아. 야 그리고 이 접어에 대해서 늘 말하지만은 욕보단 나아요. 근데 게임사가 뒤지게 싫어할 것 같긴 해요. 이 새끼는 뭔데 내 유저 접으라고 하는 거지? 어 그럴 것 같긴 해.
접어.
그래서 내가 게임사 광고가 안 들어오나봐. 편견적인 시선을 지적해주는 커뮤 유저입니다. 하프오크 팔라딘도 은근 로망 있는 조합이다. 하프오크가 기본적으로 영 좋지 못한 방식으로 태어난다던데 그런 암울한 퇴색적 배경을 가지고도 믿음을 가지고 기사가 된다는 게 존내 심 맛돌이거든요. 사악한 인간들의 겁탈의 결과물이지만 자신의 삶을 스스로 결정할 수는 있잖아. 반대 아니냐? 편견이다. 아! 그렇지! 왜 항상 오크가 여기사일 수도 있잖아? 피시하네. 리미트가 박살난 음식 맵기입니다. 순한 맛, 신라면 정도, 보통맛, 불닭볶음면 정도, 매운맛, 강하게 매운맛. 불닭볶음면이 보통 쪽에 있었나? 매운 편 아니야? 스코빌 지수 신라면보다 더 높지 않아요? 아, 신라면이 더 높아? 신라면 그 정도인가? 국물 차이. 아, 국물 차이면 뭐. 세상이 재미있는 이유. 요새 살인사건 다큐 많이 봤는데 느낀 거입니다. 세상은 진짜 복불복 얼레벌레임. 진짜 별거 아닌 걸로 사람이 죽음. 제일 먼저 배신한 건 배우자와 연인임. 부모 자식 사이도 별거 아님. 그러나 세 달에 겨우 한 번 가던 단골 미용실 사장이 나의 행방을 찾기 위해 제일 열심히 노력할 수도 있음. 사페부크가 개 엉망으로 키워도 엄청 훌륭하게 클 수 있음. 사랑만으로 키워도 사페라서 부모를 죽이기도 함. 쓰레기 경찰 검사들은 때로 무고한 사람들을 감옥 보내지만 삼십 년 뒤 갑자기 나타난 성실한 경찰이 삼 층 규모의 창고를 다 뒤져 결정적인 서류를 찾아내기도 함. 이래서 악은 뻔하고 선은 정말 흥미롭다는 거다. 살인마, 사페, 부부, 쓰레기, 검찰, 경찰의 서사는 하나도 안 궁금한데 엉망으로 키운 자식이 어떻게 훌륭하게 자랐을지, 세 달에 겨우 한 번 찾아오는 손님은 왜 열심히 찾아다녔는지, 무엇이 삼 층 규모의 창고를 뒤지게 되는 계기가 되었는지 너무너무 궁금하다. 어, 그러게. 갈수록 해괴해지는 검사들. 일 편 미츠루기. 약간 구시대적인 느낌이 있지만 일단 검사답고 품이 있어 보인다. 기행은 안 버린다. 이 편 메이. 미츠루기랑 비슷하다. 이 새끼가 채찍을 쓰기 시작했는데 이게 기행 내절의 시발점이다. 삼 편 고도. 사이버펑크스러운 바이저 달고 나옴. 게다가 이게 스토리상 존내 중요함. 그리고 법정에서 커피 존내 마심 던지기도 함. 사 편 가루. 이제 누가 봐도 첫인상이 검사로 보이지 않게 됨. 재판 중에 로큰롤을 지랄함. 오 편 유가미. 검사 디자인은 얘가 정점이라고 본다. 투톤 머리색에 단간론파 같은 복장, 날카로운 다크서클까지. 짤에는 안 보이지만 수갑도 차고 있음. 게다가 기행도 이 새끼가 정점임. 재판 중에 칼 휘둘러서 검기 날리고 매 풀어서 변호사 공격함. 수갑을 힘으로 끊고 지랄하다 겉바속촉 가로치 통닭대기도 함. 육 편 나유타. 복장은 기괴하지만 일단 육 편 배경이 쿠라인 왕국이라 죄다 저딴 옷 입고 나오니까 부자연스럽진 않음. 근데 얘 염력을 쓴다? 재판 중에 염주 던져서 변호사 공격함. 미친놈임. <laughs> 이름부터 나유타. 근데 맞지 않아? 유감이 검사? 검사 맞네. <laughs> 다른 의미의 검사는 맞지. 지브리 에이아이를 함부로 쓴 대가입니다. 다들 지브리풍 하길래 남자친구 만들어달랬더니 딸깍 한 번에 남친 생김. 잘생기지 않았음? 존잘 주인공 형아 느낌. 뒤졌다. 오늘부터 일 일 니들 얼른 만들으셈. 내가 방금 헤어지게 만듦. 하루 만에 차였네. 어이 어이 어이, 작성자의 그이는 금태양이 기여해줄 테니 안심하라고. 이거 이거 완전 연인 실격이구만. 작성자의 이 남친은 그렇게 쉽게 뺏겨버려도 되는 거냐고. 어이 어이, 당신 남친씨 조교 다 했더니 이젠 재미없더라고. 돌려줄 테니 마음대로 해. 어어? 결국 그녀는 다시 남친과 행복해졌다고 합니다. 어어? 아니, 암컷 타락했잖아.
태양한테 먹뱃당하고 암컷 타락한 남주를 여주가 거두어주는 망상 순애물이 도대체 왜 존재하는 거죠?
그래서 경악이라는 거예요. 라면 애호가가 라면 먹을 때마다 듣는 소리입니다. 아침으로 라면을 끓이려고 함. 그놈 아침부터 무슨 라면을 먹어, 밥 먹어. 학교 회사 가서 점심에 라면을 사 먹으려고 함. 라면 먹어? 괜찮겠어? 라면으로? 집에 와서 저녁으로 라면을 끓이려고 함. 왜 저녁에 라면을 먹어? 다 같이 밥 먹는데. 야식으로 라면을 끓이려고 함. 내일 팅팅 부으려고 이 시간에 미쳤니? 돼지가 꿈이야? 라면 맛있는데? 나는 라면 애호가는 아니지만 라면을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긴 해요. 그래서 라면 먹는다고 할 때마다 주위에서 아니 더 좋은 거 먹지 이런 말 할 때마다 아니 난 라면이 좋은데. 넌 이제 시각장애인이다. 내 장갑에 화학물질을 발라놓았지. 이제 넌 시각장애인이다. 에? <laughs> 데어데블은 유명한 눈이 안 보이는 캐릭터죠. 아니 눈이 안 보이는 사람한테 시각장애인이라는 건 뭐야? 용의자와 피의자 차이. 용의자, 피의자. 추심, 피고인의 경우 피가 고이면 혈전이 생기므로 병원에 가서 진료받는 것이 좋다. 아 진짜 예상 못했다 이건. <laughs> 씨. 야, 이 피의자가 진짜 피의자네. 와 이거 쉽지 않은데? 계열받아. 심해어가 수압을 견딜 수 있는 이유. 위에 올챙이 같은 물고기는 수심 팔천 미터에서 발견된 마리아나 꼼치다. 수압은 수심이 십 미터 깊어짐에 따라 일 기압씩 증가하므로 이 꼼치는 팔백 기압의 압력에서 멀쩡해 살아가고 있는 셈이다. 어떻게 이런 작고 부드러워 보이는 물고기가 팔백의 기압을 견디는 걸까? 답은 간단하다. 내부에 압축될 만한 게 없기 때문. 심해어는 일반적인 물고기들과는 다른 특이한 신체 구조를 가지고 있다. 예를 들어 부레는 공기로 부력을 조절하기 때문에 높은 수압에서는 쪼그라들어 무용지물이다. 심해어들은 공기 대신 기름을 축적하여 부력을 조절하는 지방낭을 가지고 있음. 기름은 공기보다 훨씬 압축되기 어렵기 때문에 높은 수압에도 부피 변화가 거의 없어 형태를 유지한다. 그리고 심해어의 뼈는 연골화되어 있어 어느 정도 변형이 가해져도 부러지지가 않는다. 또한 심해어들은 상대적으로 수분 함량이 높은데 물 또한 거의 압축되지 않기 때문에 수압의 영향을 더 적게 받음. 속이 빈 쇠공을 수천 미터 바닷속에 넣으면 찌그러지는데 음료수가 가득 찬 페트병은 멀쩡한 것도 같은 이유다. 위에 스팸은 수심 약 오천 미터에서 발견되었는데 안에 내용물이 들어있어서 위아래로 약간 움푹 파인 것 빼고는 멀쩡함. 오, 나 이런 정보 정말 좋아해요. 신기하잖아. 퇴물소리 듣던 바둑기사의 화려한 대역전극. 서봉수 구단. 그는 원래 동네 기원에서 내기 바둑으로 생계를 유지하던 학생이었다. 천구백칠십 년도 입단해서 족보도 없는 댕장 바둑으로 한국 바둑판을 쓸어 담았지만 이제 슬슬 한물 갔다고 소리를 듣던 구십육 년 이창호, 조훈현 등과 함께 각 국가별 다섯 명씩 참가하는 진로배가 대항전에 참가하게 되고, 사실 그때 퇴물이라는 평가가 대놓고 있던지라 사람들도 별 기대 안 했고 어차피 이창호가 다 쓸어먹겠지 하며 서봉수 본인도 그냥 머릿수 채우려고 나오는 듯했다. 상금이 얼마인지 알기 전까지는 말이다. 퇴물이라고 소리 듣던 사람이 상금이 얼만지 듣자마자 돌변하며 빡겜을 시작했고 반전 반지수만 세 번 있을 정도로 필사적으로 대국에 임했다. 남은 중국, 일본 기사들을 다 쓸어버리며 원맨쇼를 펼침. 우승상금 이천오백만원, 연승상금 일억 사천을 챙겨가고 마지막 불꽃을 태웠다. <laughs> 다시 말하자면 이 사람은 처음부터 바둑을 돈 때문에 하는 사람이었다.
영화 승부 이 내용 잘 봤네.
아 그러게, 영화 승부 이를 해도 괜찮겠네. 분명 유명한 도시인데 그게 없다. 일본의 나고야. 일본에서 네 번째로 인구가 많은 대도시인 만큼 한 번쯤 보고 들은 도시다. 나고야는 일본 국토 중앙에 있어 교통의 중심지. 또한 도요타를 대표로 여러 산업기업이 자리잡고 있으며 비록 성적은 좋지 않아도 주니치 드래곤즈라는 프로야구팀도 있다. 또 우리나라에서도 유명한 앙버터의 시작점인데다 싸지만 가성비 좋은 지역 맛집이 많은 곳이기도 하다. 아니 있을 거 다 했는데 뭐가 없다는 거죠? 자 이제 나고야에서 관광할 곳을 말해볼까? 그거야 나고야성이랑 나고야돔이랑 어, 어라? 그렇다. 나고야는 관광할 것이 적어 노잼인 도시기도 하다. 너의 이름은 배경지가 있지만 역에서 그곳까지 가려면 두 시간 반 거리. 레고랜드도 있지만 돈값 못하는 놀이공원이라 불린다. 오죽하면 나고야가 아닌 옆 도시에 있는 지브리파크가 나고야 관광 코스로 묶일 정도. 이렇게 나고야는 대도시인데도 놀 게 없는 도시로 불린다. 잠깐, 교통의 중심인 대도시에 여러 산업과 기업이 있고 성적이 좋지는 않은 프로야구팀에 빵이 유명하면서 지역 맛집이 많은데 놀거리 관광지가 적은 곳? 어라? 대전광역시. 이거 완전 일본의 대전이었잖아. 니폰 대전이네요. 니폰 대전. 편의점에서 항상 신분증 검사하는 이유. 난 누가 봐도 삼십 대 넘는 여자가 술 담배 사도 신분증 요구함. 그것이 내가 여자에게 줄 수 있는 유일한 기쁨이자 행복이기 때문이지. 오호, 왈칵! 존나 멋있다. 에타까지 점령해버린 Italian brainrot. 지금 가천관 쪽으로 절대 가지마라. 인근 지역을 지나가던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에 의해 폭격을 당했다. 다행히 무한이가 빨리 나와서 인명피해는 없었다는데 지금 둘이 싸우고 있으니까 절대 그쪽으로 가지마라. 시험기간인 거야. 시험기간이라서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야. 사실 한국산인 무협의 검법? 무협물 무공 중 하나인 매화검법. 주로 화산파의 전용 무공으로 등장하는데, 그런데 사실 이 매화검법은 중국이 아닌 한국에서 만들어졌다고 한다. 보통 화산의 매화나무 숲에서 꽃이 피는 것을 보고 매화검법을 만들었다는 설정이 일반적인데, 실제 중국 섬서성의 화산을 보자면 바위산인데다 매화나무는 별로 없는 산이다. 그렇게 화산과 매화가 연관되는 것부터가 본래 중국 무협에선 생각조차 되지 못했다. 그런데 이천 년대 한국 무협소설들에서 화산파에서 매화검법을 쓴다는 설정이 유행했고, 시간이 지나 웹소설 웹툰이 해외에서도 유행을 하면서 매화검법 설정이 흘러가게 되었고, 이젠 중화권에서도 매화검법 설정을 쓰면서 역술출되어버린 상황이 된 것이다. 아니, 없었어요? 의외로 되게 우리나라산이었네? 아니 국내산 검법이었다니. 아니 존나 근데 느낌 있어, 매화검법이라는 게. 아니, 되게 느낌있게 나왔다니까 매화검법이. 그래서 난 진짜 있는 줄 알았어. 오타쿠들이 작품을 감상할 때 작가, 얜 나쁜 캐릭터입니다. 나쁘다 나쁘다. 근데 사실 이런 각오가 있었어요. 슬프다 슬프다. 회개하고 아군이 됐답니다. 기쁘다 기쁘다. 리얼 이런 식으로 봄. 아니 단순해서 좋잖아. 단순해서 좋은 거 아니야? 그냥 공감해주는 게 편하지.
이렇게 해서 또 한 주간의 유머 소식을 알아봤고요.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구독하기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구독하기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번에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들 시험 잘 보내시고요. 아무튼 이번 주간카페 탐방도 재미가 있었다. 고생하셨습니다.